오늘은 주거침입, 그 단어의 가운데로 딱 나눠서 주거 등에 대한 개념과 침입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피고자 합니다. 주거침입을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사는 곳에 침범하여 들어왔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형법은 주거침입과 관련해서 사람의 주거, 관리하는 건조물, 선박이나 항공기 또는 점유하는 방실에 침입한 자를 처벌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형법은 주거, 관리하는 건조물, 점유하는 방실에 침입하는 경우로 세분화해서 주거 침입, 건조물 침입, 방실 침입으로 처벌한다는 건데요. 이들의 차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주거의 개념에 대해서 법원은 사람이 거주하기 위한 목적이 있는 가옥 그 자체는 물론 위요지, 그러니까 외부와의 경계가 있는 가옥 주변의 땅 같은 것도 포함한다 라는 입장인데요. 때문에 다가구형 단독주택이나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아파트 등의 경우에는 주택 안에 있는 공용으로 사용하는 계단이라던가 복도, 또 엘리베이터 등도 주거에 해당한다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나아가 주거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꼭 계속해서 거주해야 된다라는 요건은 없기 때문에 별장이라던가 펜션이라던가 텐트, 카라반 이런 것들도 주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말씀드린 장소들의 침입을 하면 주거침입으로 처벌받을 수 있겠습니다. 건조물의 개념에 대하여 법원은 주위에 벽 또는 기둥이 있고 지붕 또는 천정이 있는 구조물로서 사람이 기거하거나 출입할 수 있는 장소라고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회사나 상가 건물, 공장, 학교, 관공서 청사, 차고지 이런 것들이 건조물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판례는 이에 부속된 위요지도 건조물에 포함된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회사 건물이나 청사의 공용 계단과 복도, 학교의 운동장 등도 여기서 말하는 건조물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말씀드린 장소에 침입을 하면 건조물 침입으로 처벌받을 수 있겠습니다.